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문태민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대웅제약이 되겠고요. 코드번호는 공육구육이공이 되겠습니다. 어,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오일 오후 두 시 이십팔 분이 지나가고 있겠습니다. 어, 우선 방송 드리기 전에 앞서서 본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님을 알려드리겠고요. 해당 종목의 지속적인 브리핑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어, 그리고 제 개인적인 주관이 담겨있기 때문에 어, 투자하시는 데는 참고사항으로만 좀 활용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웅제약. 어, 대웅제약도 제가 굉장히 좀 오래 방송을 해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여서 굉장히 이제, 어, 애착이 좀 강해요. 일단은 오늘 대웅제약 이슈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웅제약 이 분기도 성장세 이어갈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위식도 역류질환 치료제 펙수프라잔과 보툴리눔 톡신 제제 나보타가 외형 성장과 수익성 개선을 이끌 것으로 봤고, 어, 투자 의견 매수를 유지하고 목표 주가를 기존 십팔만 원에서 이십만 원으로 높였다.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했죠. 이십만 원으로 저는 이미 높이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 대웅제약 이 분기 별도 재무제표 기준 매출은, 어, 이천오백팔십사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십사 점 삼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추산을 했고요. 어, 영업이익은 백팔십일억 원으로 시장 예상치를 십구 점 구 퍼센트 웃돌 것이라 예상을 했다. 그래서 제약 내수는 전년 동기 대비 사 퍼센트, 나보타는 이백칠십 퍼센트 증가할 것이라며 연구 개발비는 일 분기 수준을 유지를 하겠지만 본업의 성장으로 영업이익이 크게 개선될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외형 성장을 이끄는 건 펙수프라젠이 될 것으로 봤고, 어, 펙수프라젠은 일 분기 중국 판권 계약에 이어서 이 분기에 미술, 미국 기술 수출 계약을 맺었다라고 하고요. 어, 기술료가 약 오십삼억 원이 유입될 예정인데 나보타는 북미를 중심으로 수출이 늘고 국내 성장세도 유지해서 수익성에 기여할 것으로 예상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웅제약이 올해 연간 매출은 전년 대비 십일 점 이 퍼센트 늘어난 일조 오백이억 원, 영업이익은 사백육십구 퍼센트 증가한 칠백십칠억 원으로 추정을 했다. 어, 그래서 제약 내수와 나보타는 전년 대비 각각 칠 점 삼 퍼센트와 사십일 점 오 퍼센트 성장할 것이라는 추산인데, 어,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오백구십일억 원으로 개선될 것으로 봤고 소송비용 감소와 펙수프라젠 기술료 유입에 따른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반기 추가적인 펙수프라젠 이제 기술료, 어, 유입이 없더라도 제약 내수 성장과 나보타 수출 정상화로 실적 개선은 계속될 것이다. 그래서 하반기에 펙수프라젠의 국내 허가 기대감도 있는데 내년 국내외에 출시되면서 장기적으로 긍정적인 실적 흐름을 예상했고, 어, 내년에 나보타의 유럽 출시도 이어져서 어, 중장기적 호실적을 기대해 볼 수 있겠다. 그래서 코비블록의 임상 결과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코비블록은 코로나십구 경증과 중증 치료 효과 및 예방에 대한 임상 이상을 진행 중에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예측하기 어려운 코비블록을 고려하지 않더라도 장기적으로 실적 전망은 긍정적이다. 어, 대웅제약이 이제 여러 가지 그 시도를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좀 성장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먹는 코로나 치료제 이비상 이달 결과 발표 유력. 그래서 코비블록이 이제 그 카모스타트죠. 어, 이제 그 일명 이제 호이스타정이라고도 하는데, 어, 카모스타트 기반으로 이제 어, 췌장염 치료제라고 하죠. 그래서 어, 그걸 기반으로 일단 만들어졌기 때문에 어, 우리는 한번 추가적으로 계속 어, 이거에 대해서 계속 볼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어, 대웅제약 같은 경우에는 일단 지지선과 저항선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음. 일단은 십오만 원 정도가 지지를 계속 하고 있으면 세력들이, 그리고 거래량이 이때 크게 터졌죠. 이때 어마어마하게 크게 터졌다가 이 이후에 거래량이 없다라는 것은 세력들이 빠져나가지가 않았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빠져나갔다면 장대 음봉으로 거래량이 조금씩은 크게 터져줘야 되는데, 오히려 오를 때 이런 식으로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아래에서 계속 받아먹고 있어요. 물량을 계속 이제 소화를 한다는 거예요. 소화. 물량을 아래에서 계속 막 받아먹다 보니까 이게 뭔가 지속적으로 하락 흐름으로 제가 봤을 때는 막 떨어질 것 같진 않다라는 좀 판단이 들어요. 그래서 우선적으로는 계속 지켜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 종목별 매매 동향을 한번 보시면은 일단은 한 달 동향을 볼게요. 한 달 동향 보시면 외국인하고 기관계가 계속 많이 샀었죠. 여기서부터 보시면 계속 샀었죠. 이때 기관계하고 외국인이 어, 지속적으로 계속 매수가 들어왔고, 외국인도 지속적으로 매수가 들어왔는데 어, 개인 물량은 좀 많이 빠져나갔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연기금 쪽에서 많이 샀고요. 보험사도 어, 좀 많이 샀다. 어, 이런 식으로 좀 판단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지지선은 이렇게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어, 일 차 목표가는 십팔만 원으로 정하고 어, 이 차 목표가를 이십만 원으로 좀 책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 차는 십팔만 원, 이 차는 이십만 원, 이런 식으로 좀, 어, 책정을 좀 해보도록 하면서 앞으로의 대웅제약 흐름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을 서로, 어, 이제 제가 계속 공유를 해드리면서 앞으로 갈 거니까, 어, 너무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이다. 어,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대웅제약 같은 경우에 뭐 실적이라든지 이런 이 분기, 어, 잠정적인 실적이 나오게 되면 제가 그때그때마다 계속 피드백을 드리면서 계속 좀, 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쨌든 이제 대웅제약도 지속적으로 앞으로도 꾸준하게, 제가 아마 이제 십이월 달부터 대웅제약 계속 했어요. 어, 그래서 지속적으로 좀 애착이 많이 가는 종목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저희 궁금하신 부분은 그 홈페이지에 전화를 한번 하셔가지고, 홈페이지에 이제 일팔삼사 육공일사로 전화하셔가지고, 어, 저희 찰리팀 찾아주시면 돼요. 찰리팀한테 이제 궁금한 거 뭐 물려있거나 대웅제약 어떻게 되냐 이런 거 좀 여쭤볼 게 있다 이렇게 하면은 상담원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니까, 어, 연락하시면은 제가 뭐 어떠한 뭐 조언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충분히 누구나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어, 앞으로 지속적인 관심을, 어, 가지고 방송을 드릴 거고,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유튜브 댓글에 질문 남겨주시면 어, 질문 통해서 다음날 방송 때 다시 한번 좀 피드백을 드릴게요.
어쨌든 오늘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방송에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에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세요. 어, 검색하시면 AP투자연구소 나오죠. 여기 클릭하시면, 클릭하셔서 이제 들어가시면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이 있어요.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 그래서 어, 어제 거 화요일날 칠월 십삼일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소장님이 어, 장 시작 전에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사이에 어, 저희는 항상 외국 증시를 많이 따라가기 때문에 다우지수나 나스닥 관련해서 이런 식으로 어, 나타내 주시고 계시고요. 뭐 이런 내용들도 디테일한 부분이 많이 있으니까 이 부분들 한 번씩 참고하시고, 그리고 어, 오늘도 이제 종목이 나갔어요. 항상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나가, 나가시거든요. 그래서 조일 알미늄 그리고 아홉 시 일 분 알티캐스트 이렇게 나가서 이제 조일 알미늄 어, 천백구십 원으로 목표가 달성했죠. 그래서 수익률이 보시면 이렇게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이렇게 계속 어, 이제 브리핑 해주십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수익률이 이제 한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정도 이렇게 난 상황이고요. 이런 식으로 좀 단기적으로 좀 수익을 보시고 싶으신 분이라든지 아니면은 좀 기존에 많이 물려 계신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좀, 어, 내가 테스트한다 생각하시고 좀, 어, 매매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여기 그리고 테마주 검색기 클릭하시면 어, 저희 테마주 뭐 예를, 예를 들어서 반도체, 방산, 건설 관련주, 뭐 제약바이오주 등등등 어, 이렇게, 어, 테마를 검색하시면 이런 식으로 종목이 나와요. 종목 클릭하시면 이런 식으로 간략하게, 어, 어떤 사업을 영위하는지 대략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피씨 버전, 안드로이드, 아이폰 이렇게 무료로 다 다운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어, 들어오셔가지고 한 번씩, 어, 이제 테마주 검색기 다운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